농산물 특공대에 주문드린 택배인데요. 어, 이렇게 아이스박스로 해서 보내주셨네요. 날씨가 정말 아, 장난 아니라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오, 열자마자 열자마자 이렇게 나오는군요. 애플망고 주문드렸습니다. 음, 어, 상당히 크네요. 실해 보이고요. 음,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알 수가 없는데 요 밑에 아이스팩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네, 요 밑에 스폰지로 되어 있고요. 아, 아이스팩 아직 시원하긴 한데요. 많이 녹은 상태입니다. 아, 크기는 음, 굉장히 큰 녀석부터, 어, 이거 진짜 크다. 와, 저 이렇게 큰 애플망고는 처음 봐요. 감이 오실까요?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게 크고요. 요거는 그냥 보통, 요거는 큰 거에 비하면 조금 작은 사이즈라고 봐야 되겠네. 이것도 큰 편인데, 아, 선물 드리려고 주문 드렸어요. 제가 먹을 게 아니고 <laughs> 저는 이렇게 눈으로만 먹겠습니다. 아, 걱정했는데요. 어쨌든 잘 도착했고요. 통관이 늦어져서 조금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건 살짝 상태가 그런데 가져가면 바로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사-, 제가 만져보니까 이 말랑말랑한 게 지금 드시면 딱 좋은 그런 상태일 것 같아요. 잘 도착했으니 맛있게 드시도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산물 특공대입니다.